hCG 호르몬과 관련성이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laughs> 누가 이런 질문했는지.
공복을 피하는 것도 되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메디아이여성병원 김정연원장입니다. 드디어 오셨습니다. 우리 병원의 산과 전문 최고의 원장님이신 서용수 교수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와, 네, 우리 서용수 원장님 소개 좀 해주시죠.
올해 1월 1일부터 여기 메디아이여성병원에 근무하게 된 서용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유, 정말로 또 이렇게 유튜브까지 촬영해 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훌륭하신 서용수 원장님 모시고 임신 초기와 임신 초중기 임당편부터 여러분에게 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임신 초기 하면 입덧, 입덧을 겪는 사람들은 증상이 심한 경우 또 그렇지 않은 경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입덧은 대체 왜 생기는 것인가요? 입덧의 원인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하셨어요.
입덧은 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든 임산부 중에 한 50% 정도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질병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생리적 현상으로 보고 있고, 원인은 아직 잘 모릅니다만 우리 임신 테스트하는 소변 검사하는 게 hCG 호르몬 테스트하는 건데요.
예.
이제 그거의 증가와 비례해서 입덧이 심해지고 그게 또 가라앉으면서 입덧도 완화가 되는 걸 보여서 그런 hCG 호르몬과 관련성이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hCG 말고도 임신 중 여러 가지 증가하는 호르몬이 또 관련이 있고, 그런 호르몬의 영향에 의한 위장관 운동 감소 이런 것도 관련이 있고, 또 임신 전에 위염이 있었던 분들은 조금 더 심한 걸로 돼 있고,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좀 약한 걸로 돼 있어서 같은 약도 효과가 다 사람마다 틀리듯이 이런 것도 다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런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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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입덧의 원인이 이제 아직은 뭐 뚜렷한 건 없지만 HCG가 제일 높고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임신에 나오는 호르몬의 영향일 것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군요.
네.
다음 질문이, 입덧이 심한 산모들 중에 병원을 당장 오기 힘든 장소나 시간이라면 혹시 즉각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팁이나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 입덧의 대처 요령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불행히도 없습니다.
<laughs> 이게 도대체 <laughs> 누가 이런 질문했는지.
<laughs> 근데 이제 입덧이 심하면은 못 먹게 되고 자꾸 구토를 하게 되면 탈수가 되고, 탈수가 되면은 hCG 호르몬이 더욱더 농축이 돼서 입덧이 더 심해지고, 그러면은 또 더 못 먹어서 더 탈수가 되는 악순환이 계속 되기 때문에 그런 게 발생하기 전에 전해질이 들어있는 요즘 그 스포츠 음료들 많이 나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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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라든지 어느 정도 그 혈장과 삼투압 농도가 좀 비슷한 멸치국물 같은 것도 좋고요.
예, 아, 멸치국물.
과즙 같은 것도 좋겠고요.
예, 예,
그리고 입덧 유발 환경이 있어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그런 냄새 나는 거라든지 그런 환경을 피하는 것도 좋겠고, 공복을 피하는 것도 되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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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배가 많이 고프면 입덧이 심해지니까 조금씩 조금씩 자주 먹는 그런 방법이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